자꾸 귀가 가려운데 긁어도 되나요? 안 됩니다. 귀가 많이 가렵더라도 귓구멍의 피부에 과도한 자극을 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귓구멍의 피부를 계속 문지르거나 긁으면 상처가 나면서 2차적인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가려움이 심할 경우 면봉, 귀이개 등을 쓰지 말고 식초와 생리식염수를 1대2의 비율로 섞은 다음 한 번에 3에서 4방울씩 5에서 10분 정도 넣은 다음 닦아주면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귀지가 많은 편인데 귀를 파도 되나요? 가급적 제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귀지는 노폐물이 아니라서 대부분 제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귀지는 귓구멍을 보호하고 나쁜 균을 자라지 못하게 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과도하게 쌓였을 경우에만 가볍게 닦아내는 것이 좋습니다. 귀에 물이 들어갔는데 면봉으로 닦아도 되나요? 면봉으로 귀를 닦는 건 상처가 날 수 있습니다. 귀에 물이 들어가면 먹먹해지고 본인의 목소리가 울리게 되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물을 빼낸다고 면봉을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귀 안에서 상처가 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면봉으로 무리하게 물을 빼내지 말고 고개를 옆으로 숙여 물을 빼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주위가 조용한데 귀에서 삐소리가 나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죠? 주위가 조용한데 귀에서 소리가 난다면 이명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명이란 밖에서 들리는 소리가 없는데도 귀 안에서 또는 머리에서 소리를 느끼는 것입니다. 주로 삐소리, 벌레 우는 소리, 바람 소리, 기계 소리, 휘파람 소리, 맥박 소리 등으로 나타납니다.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이명은 보통 사람도 90% 이상이 흔히 경험합니다. 잠시 이명이 들린다고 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외부 소리와 차단된 방음실에서는 95% 이상의 사람들이 작은 크기의 이명을 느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일상생활 속에서도 이명을 듣게 되고 이것이 장기간 지속되면서 불편함을 느끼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추천합니다.